페이크 삭스 신고 발레 동작 해보기. 안녕하세요. 저는 날씨가 따뜻해지면 양말을 신은 듯 안 신은 듯 신발을 신으면 양말이 보이지 않는 페이크 삭스를 즐겨 신어요. 발목까지 올라오는 양말보다는 발목이 시원하게 보이는 페이크 삭스를 신으면 코디 전체가 시원해 보여요. 색이 있는 페이크 삭스보다는 살색 페이크 삭스를 신어야 밖으로 양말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오늘은 살색 페이크 삭스로 캐주얼 룩 코디를 해보겠습니다. 양말은 소모가 금방 되기 때문에 저렴한 것을 구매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 저렴하다고 얕보지 마라! 제가 구매한 페이크 삭스는 탄력성도 좋고 바닥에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은 제품입니다. 손바닥만한 크기로 줄어드는 탄력성, 촉감도 부드러워서 좋네요. 그리고 양말 속이 훤히 들여다 보일 정도로 통기성도 좋아서 발에 땀찰 걱정 NO! 슬랙스 바지에 스포츠 양말은 어울리지 않고 슬랙스 바지에는 페이크 삭스가 잘 어울려요. 양말 신을 때 이런 경험 있지 않으신가요? 머리에 피가 쏠리도록 양말을 신은 경험. 하지만 페이크 삭스는 신고 벗기도 편하기 때문에 머리에 피가 쏠리지도 않고 간단하게 신을 수 있습니다. 착용감도 부드러워서 좋고 통기성도 좋아서 쾌적한 발을 만들어줄 수 있어요. 역시 페이크 삭스 끝! 바닥 미끄럼 방지 덕분에 걸어 다닐 때 미끄러지지 않고 양말도 밀리지 않아요. 날씨가 따뜻해서 오늘은 페이크 삭스 신고 외출을 했어요. 오랫동안 걸어도 양말이 벗겨지거나 밀리지 않아서 불편하지 않네요. 발목을 시원하게 내놓으니 오늘의 코디와 잘 어울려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오늘 페이크 삭스 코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설명에 브이스탁 영상 관련 링크에 가시면 다양한 페이크 삭스를 만나보실 수 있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